왜 이렇게 인장, 인간극장 같지? <laughs> 오늘 저 데려가는 소감이 어떻습니까?
매우 부담스럽다.
<laughs> 매우 부담스럽다고요? <laughs> 저를 데려가니까 좀 더 영업이 잘 될 것 같지 않습니까?
일단
아이씨, 나 버리고 가니. 어떡해요? 사람 너무 많은데.
한 바퀴만 돌고 오시죠.
좋아요.
저희 어떻게 알고 좀 연락을 먼저 주신 거예요?
뭐 여기 통지가 왔던데 사수함으로?
아, 네. 손님들은 드시고 큐알 찍어서 반납 신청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회수랑 세척하는 거예요. 어, 지금 서울시에서 어차피 적립금 십만 원 정도 지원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한두 달 정도는 그냥 부담 없이 이용해 보실 수 있어요.
나는 너무 좋지 이게. 쓰레기 나오는 게 너무 싫으니까.
아예 음. 저희는 항상 사장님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
어, 초점 나간다. <laughs>
안녕하세요, 사장님. 네, 쿠키를 주셨습니다. 강남 옛날 돈가스 사장님 항상 감사드립니다. <laughs>
얼굴 왜 이렇게 밝게 나오지?
밝으니까.
아, 별로 안 밝지 않습니까?
내가 만든 쿠키. <laughs> 못하겠어요?
이거다. <laughs> 왜 이렇게 불쌍해 보여?
설렁탕 종류하고 그 다음에 갈비탕, 그 다음에 뼈해장국 요런 것들이 매출이 아니 배달이 많이 나가요.
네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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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요런 일쪽에 모두 수육이라든가 갈비찜 요런 것도 다 다회용기로 요청이 들어와서 다 나가고 있어요.
어.
음.
왜 삐뚤어졌습니까, 이거?
<laughs> 제가 밟았거든요. 시력 몇이세요?
저요? 일 점 영이.
네.
저 라식했습니다.
아. <laughs> 어, 불안한데? 아. 오늘 어떠셨습니까? 제가 도움이 됐습니까?
너무너무 도움이 됐는데 제가 회사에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.
그죠? 사장님이 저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았죠. <laughs>
찍지 마, 이. <laughs>